어릴 때 밥상 위에 꼭 올라왔던 반찬이거든요. 고등학교, 대학교 다니며 자취할 때도 엄마가 반찬 뭐 보내줄까 물으면 이건 필수였어요. 바로 고추다대기. 저희 엄마가 이십 년째 식당을 하시는데 손님들이 오시면 고추다대기는 두 번, 세 번 리필은 기본이에요. 밥에 쓱쓱 비비면 입맛 없을 때도 밥 한 공기는 뚝딱 하고요. 호박잎이나 쌈배추, 케일, 곰취 데친 거에 고추다대기 듬뿍 올려 슥슥 비벼서 쌈 싸 먹으면 이건 끝나요. 엄마 밥이라고 하면 청국장에 제육볶음, 호박잎에 고추다대기 무조건이에요. 이걸 먹고 싶어서 한 시간 반을 냅다 달려간 적도 많고요. 그렇게 좋아하는 고추다대기를 오늘 처음 만들어봐요. 엄마 레시피는 항상 그랬듯이 계량 따위 필요 없어요.
기름 두르고 멸치 볶다가 고추 넣고 많이 볶으면 안 되고 까나리 액젓, 쇠고기 다시다, 다진 마늘 넣고 육수 있제 촉촉하게 넣으면 끝. 바로 찬물에 담가라. 그래야 색이 안 변한다.
<laughs> 앞으로도 제가 만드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또 먹고 싶다는 핑계로 친정 가면 되죠 뭐.